학교폭력으로 인한 비극적 사건. 학부모 어씨의 딸이 학교폭력으로 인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씨는 자신의 딸을 죽음에 이르게 한 가해 학생들에 대한 복수를 암시하는 글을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렸습니다. 가해 학생 측의 요청으로 게시물 삭제. 가해 학생의 어머니가 어씨에게 연락하여 게시물 삭제를 요청했고 이에 따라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 가해 학생 측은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며 게시물 삭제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어씨의 반응 및 경고. 어씨는 사실 확인이 되지 않았다는 가해 학생 측의 주장에 대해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어씨는 가해 학생 측이 다시 게시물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면 가해 학생의 정보를 공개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어씨는 또한 학교와 교육청에 고소까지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정보. 이 사건은 학교폭력의 심각성과 그로 인한 비극적 결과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학교폭력 문제에 대한 사회적 관심과 대책 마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피해 학생 가족의 고통과 분노를 이해하고 적절한 지원과 해결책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당신의 구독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커다란 힘이 되어요. 구독해 주시어요.